잘 들립니까? 반갑습니다. 수요미장원 벌써 10회예요. 네, 10회 특집 이벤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다들 반갑습니다. 오늘 뭐 하는 날인지 다들 아시죠? 요거, 네, 매직기 2대입니다. 이벤트를 많이 준비하고 싶었는데 저번에 가위 이벤트에 의해서 오늘 또 매직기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벨리즈에서는 2대씩이나 협찬해 주셨어요. 하나를 제가 까볼게요. 자, 벨리즈. 짜자잔. <laughs> 언박싱이다. <laughs> 네, 많이 언박싱이네요. 자, 벨리즈. 그리고요, 대박인 건 요상한TV 각인을 했습니다. 요상한TV. 제가 예전에 벨리즈 리뷰 영상 올린 적 있죠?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잘 쓰고 있습니다. 얘가 발열이라든가 그 열 올라오는 시간도 굉장히 짧고요. 이 프레스 느낌이 굉장히 부드러워요. 살살살살 프레스를 좀 약하게 해주고 프레스를 해줘야지 더 잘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힘을 많이 안 들이니까 손목에 무리도 좀 덜 가고요. 굉장히 좋은 매직기입니다. 지금 벨리즈 매직기가 시중가로 얼마냐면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. 나오네. 19만원이네. 19만원. 네, 지금 19만원짜리 매직기고요. 이거를 두 개를 제가 오늘 이벤트를 걸고 다음 주 수요미장원 때 네, 당첨자를 뽑을 거예요. 두 분입니다. 이 이벤트는 방송에 참여 안 하신 분들도 모두가 참여 가능한 방법을 할 건데, 방송에 참여하신 분들은 좀 더 베네핏을 드릴 거예요. 조금 더 확률을 올릴 수 있는 그런 혜택을 드릴 겁니다. 오늘 라이브 들어오신 분들은. 매직기 신청 방법부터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매직기 이벤트 신청 방법은 제 인스타그램 yo_sang, 제 인스타그램으로 DM을 보내주시면 되는데요. 매직기 이벤트 신청합니다 하고 보내주시면 돼요. 네, 그렇게 보내주시면서 뭐 짤막한 사연이라든가 그런 글들을 좀 적어주시면 좋겠죠. 네, 그렇게 해서 이벤트 신청을 하시고요. 오늘 라이브 방송 보고 계신 분들은 제가 방송 끝날 쯤에 한 가지 포즈를 취할 거예요. 그 포즈를 캡처를 해서 신청할 때 그 사진을 같이 DM을 보내주시면 그분들은 제가 곱하기 2 확률로 이름을 두 번 적어서 네, 룰렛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추첨 방식이 룰렛을 돌릴 건데요. 신청해주신 분들 이름을 하나씩 다 적어서 룰렛을 돌릴 거예요. 근데 라이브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제가 제 마지막 미션을 사진을 찍어서 같이 올리시는 분들은 그분들은 이름을 두 번 적어 드릴 겁니다. 그래서 라이브 방송을 보시는 분들을 위한 베네핏, 네, 그렇게 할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이해되시죠?
아, 매직기 열판이 길다고 말씀하셨잖아요. 네, 맞아요. 길어요. 글램팜에 이렇게 긴 게 있고 짧은 게 있어요. 근데 글램팜에서 제일 긴 사이즈, 좀 더 비싼 고가 라인 있죠? 그거랑 열판 길이가 같습니다. 벨리즈 많이들 기억해 주시고요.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한 이벤트로 선물까지 보내주신 업체이기 때문에 네, 홍보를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. 많이 기억해 주세요. 벨리즈. 나중에 뭐 매직기를 바꿀 때가 되거나 그러면 그때는 벨리즈랑 매직기가 있다는 거를 한 번 더 기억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